반갑습니다. 여러분께 스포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오늘도 찾아온 거북선 스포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분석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신 무료 입장 가능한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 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야기엘로냐와 레알 베티스입니다. 야기엘로냐는 리그에서 레기아 바르샤바를 일 대 영으로 꺾으며 체면을 세웠으나 베티스와의 일 차전 완패 이후 전반적인 경기력에 대한 의문은 여전합니다. 플라흐, 디게스, 사책의 이탈은 수비 조직의 큰 손실이며 일 차전에서도 중원 간격 유지 실패로 상대 공격진의 수차례 공간을 허용했습니다. 사 삼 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하지만 공수 전환 속도가 느려 중원에서 압박을 이겨내기 어렵고 측면 공격은 단조로운 돌파에 의존해 베티스의 압박에 쉽게 차단당할 위험이 큽니다. 수비에서는 에보세와 스크리프착의 협력도 매끄럽지 않아 후방 불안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레알 베티스는 일 차전에서 이 대 영으로 앞서며 사실상 이 차전 결과에 대한 부담을 덜어냈습니다. 비아레알전 패배는 로테이션에 따른 결과로 판단되며 핵심 자원들의 회복세는 긍정적입니다. 로드리게스, 바캄부의 연계와 이스코의 유기적인 playmaking은 야기엘로냐의 수비를 무너뜨리는 데 효과적이었습니다. 사 이 삼 일 혹은 사 삼 삼 전환을 유기적으로 운영하며 측면 풀백들의 하프라인 압박과 바르트라를 중심으로 한 라인 조절 능력은 수비 안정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로드리게스의 부상 변수는 있지만 루이발과 로셀소가 그 공백을 잘 메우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야기엘로냐는 전술적 완성도와 수비 조직에서 베티스에 밀리며 이번 홈경기에서도 주도권 확보가 어려울 전망입니다. 베티스는 일 차전 승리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가능하며 대체 자원의 전술 적응력도 높은 수준입니다. 전환 속도와 조직적인 압박에서 우위에 있는 베티스가 이번 경기 역시 승리를 챙길 가능성이 큽니다. 실점 억제 전략도 병행될 가능성이 높아 언더 경기도 함께 고려할 수 있습니다. 레알 베티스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피오렌티나와 첼레입니다. 피오렌티나는 최근 공식전 세 경기에서 일 승 이 무를 기록하며 다소 주춤한 흐름입니다. 특히 파르마와의 영 대 영 무승부는 전방 마무리의 한계를 드러낸 결과였습니다. 니콜로 자니올로의 결장은 공격 전개와 전방 연계에 큰 영향을 미쳤고 도도와 보베 등 주전급 부상자도 적지 않습니다. 현재 공격은 킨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으나 그의 결정력을 제외하면 마무리에서의 확실한 무기가 부족합니다. 좌우 측면의 포로룬쇼와 파리시를 통한 넓은 전개는 여전히 유효하지만 쓰리백 중의 콤누초, 라니에리의 위치 선정 문제로 수비 전환 시 공간이 자주 벌어집니다. 만드라고라는 중원에서 중심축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으며 세트피스에서는 꾸준히 위협을 만들고 있습니다.
첼레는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리그 내 흐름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피오렌티나전 패배 이후에도 경기 내용은 열세가 아니었으며 로간 들로리에르 쇼베와 스베틀린의 활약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스베틀린은 중원 압박과 공격 전환의 핵심이며 마트코와 니에토의 측면 돌파는 상대 수비를 흔들기에 충분한 도구입니다. 전술은 삼 사 이 일을 유지하며 세슬라가 투톱처럼 전방 압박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다만 쿠치스의 부상 이탈로 인한 전방 결정력 약화는 분명한 약점이며 원정 경기에서는 평균 실점 이 점 사 개로 수비 조직도 불안정합니다. 후반 체력 저하 시 수비 집중력 저하는 피오렌티나의 공격 반복에 노출될 가능성을 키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피오렌티나는 홈에서의 강한 퍼포먼스를 유지하고 있으며 유럽 대회 사 연속 홈 승리를 기록 중입니다. 결장자 다수 발생과 최근 무득점 경기로 인해 공격력엔 불안 요소가 존재하지만 만드라고라의 세트피스 활용과 킨의 침투력은 유효한 무기입니다. 첼레는 유럽 원정에서 수비가 크게 흔들리는 팀이며 쿠치스의 부재는 전방 위협을 제한합니다. 하지만 니에토와 마트코의 적극적인 전환은 피오렌티나 수비를 일정 부분 흔들 수 있어 양팀 모두 득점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피오렌티나가 주도권을 쥐되 한 골 이상 허용하며 오버 양상으로 흐를 공산이 높습니다. 피오렌티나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는 라피트빈과 유르고르덴입니다. 라피트빈은 일 차전 원정 일 대 영 승리에 이어 리그에서 오스트리아 빈을 이 대 영으로 제압하며 상승세를 탔습니다. 베료는 직선적인 침투의 강점을 보이며 이선의 샤우프와 얀손은 빠른 전환 속에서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 역습 기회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클라우스 감독의 삼 사 이 일 전형은 양측면의 윙백 오스발트, 볼라의 전진성과 이선 침투가 결합된 형태로 라우, 야오의 활동 범위가 넓어 측면 수비 커버에도 강점을 보입니다. 홈무패 기록은 심리적 우위를 더하며 미드필더와 수비진에서의 견고한 연계가 팀 전술의 핵심입니다. 다만 슐러, 치베트코비치, 부름브란트 등의 결장은 세트피스 수비와 후방 위치 선정에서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유르고르덴은 최근 흐름은 연패로 인한 부진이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 휘멧의 이적 이후 전방의 결정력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응에는 연계 능력은 있지만 마무리에서의 불안정성이 크고 전개는 좌우 풀백 스틸, 코스기의 오버래핑에 의존합니다. 사 삼 삼 기반 전술은 측면 활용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나 미드필더 라인의 공백으로 인해 점유율 유지와 볼 배급에서 효율이 떨어집니다. 슐러와 요한손의 이탈은 팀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결정적인 변수이며 대체 자원인 실타넨의 수비적 취약성은 라피트 빈의 이선 침투에 쉽게 흔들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라피트 빈은 홈에서의 안정된 전술 운용과 상승세에 힘입어 이번 경기에서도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장자가 있긴 하나 베료, 얀손의 침투 조합은 여전히 위협적이며 유르고르덴은 수비형 미드필더와 풀백 자원 이탈로 인해 조직력이 약화된 상태입니다. 전술적 완성도와 최근 흐름 모두에서 라피드 빈이 앞서며 득점 효율은 높지 않더라도 실리를 챙길 수 있는 흐름이 유력합니다. 경기 양상은 점유보다 효율을 택한 라피드 빈의 신승과 함께 언더 흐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라피트 빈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네 번째 경기는 첼시와 레기아입니다. 첼시는 일 차전에서 레기아를 삼 대 영으로 제압하며 전력 차이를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슈팅 이십 회 중 육십칠 퍼센트가 박스 안에서 이뤄졌고 듀스버리 홀의 중원 장악과 리스 제임스, 바디아실레, 토신의 탄탄한 후방 빌드업이 돋보였습니다. 조르겐센의 안정된 세이브 능력과 빠른 전환도 경기 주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번 이 차전은 주전과 로테이션 자원이 혼합된 구성이 유력하며 아무구, 메우카, 아챔퐁 같은 신예들이 선발로 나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강한 압박보다는 점유율 중심의 안정적 운영과 측면 활용 중심의 전개가 예상되며 후반에는 은쿤쿠 등 주전급 자원의 교체 투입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레기아는 일 차전 패배 이후 리그에서도 야기엘로냐에 영 대 일로 패하며 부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빌드업 과정에서의 턴오버 빈도가 높고 후반 체력 저하가 뚜렷해 수비가 쉽게 붕괴되는 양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로테이션 가능성이 높으며 마르크 구알, 카푸스트카, 슈크린의 결장으로 공격진 전력도 대폭 약화됐습니다. 사 오 일 형태로 수비 라인을 촘촘하게 구성하고 중원의 아우구스티니악, 비찰찬을 중심으로 블로킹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페크하르트의 단독 공격은 위협 수준이 낮고 첼시의 전진 빌드업에 맞설 수 있는 전술적 대응이 마땅치 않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첼시는 이미 일 차전에서 전술적 우위를 확고히 증명했으며 이 차전에서도 주도권을 바탕으로 경기 흐름을 여유롭게 컨트롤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테이션이 예상되나 경기 운영 능력과 전방 침투에서의 날카로움은 레기아와의 격차를 유지하기에 충분합니다. 반면 레기아는 주요 자원의 부상과 체력 부담으로 인해 수비적 운영에 치중할 전망이며 공격에서는 이렇다 할 위협을 만들기 어려운 전력 상태입니다. 따라서 첼시의 무난한 승리와 함께 저득점 경기가 유력합니다. 첼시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라치오와 보데글림트입니다. 일 차전 완패와 로마와의 더비 무승부로 상승세를 잃은 라치오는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조직력 붕괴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좌우 풀백의 대체 자원이 불안정하며 카스테야노스의 결정력 부족도 뚜렷합니다. 여전히 점유율 중심의 짧은 패스 빌드업을 고수하나 전방 이선의 포지셔닝이 어중간하고 압박 회피가 되지 않아 결정적 찬스 연결이 어렵습니다. 수비 전환 시 마루시치 쪽이 반복적으로 뚫리고 있으며 로벨라의 복귀가 중원 안정화에 긍정적이긴 하나 베치노, 귀행두지 라인은 피지컬과 압박 대응에서 부족합니다. 홈에서의 강세도 이번에는 예외일 수 있습니다. 보데글림트는 최근 네 경기 연속 무실점, 일 차전에서 라치오를 완파하며 압도적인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살트네스의 중원 장악력과 하우게, 에브엔, 블롬베리의 빠른 전환과 침투는 라치오의 수비를 붕괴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박스 진입 시 전원 공격 가담이 이루어지는 전술 구조와 함께 중거리, 측면, 중앙 침투가 고루 배합되어 있어 전방 압박 해제가 쉽지 않습니다. 결장자는 여럿 있으나 로테이션 자원의 적응력이 빠르며 특히 블롬베리와 살트네스의 공수 밸런스가 탄탄해 경기 운영에서 흔들림이 없습니다. 최근 로마 원정 참패를 교훈 삼아 원정 설계도 전략적으로 보강된 상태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라치오는 초반부터 공세를 펼쳐야 하는 입장이며 이는 보데글림트의 전환 전술과 정면으로 맞물립니다. 홈 경기인 만큼 주도권을 잡을 수는 있으나 마무리 부재와 수비 전환의 허점이 발목을 잡을 공산이 큽니다. 보데글림트는 역습 완결도와 중원 조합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체력적 여유도 한몫합니다. 전체적으로는 상호 공세적 흐름 속에서 다득점 가능성이 열려 있으며 결과적으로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무승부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프랑크푸르트와 토트넘입니다. 프랑크푸르트는 최근 세 경기 이 승 일 무로 흐름을 끌어올렸고 특히 하이덴하임전 삼 대 영 승리는 조직력 회복의 상징이었습니다. 수비 라인은 코후, 테아테를 중심으로 강한 피지컬과 집중력을 기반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중원의 스키리, 라르손은 넓은 커버 범위로 템포 제어에 능합니다. 공격은 괴체의 탈압박 후 전진 패스를 기반으로 에키티케와 바호야가 박스 안침투로 연결하는 구조입니다. 홈에서는 유럽 무대 사 연속 무실점 승리를 기록 중으로 산토스의 선방 능력도 주목할 요소입니다. 크나우프, 트랍의 부상은 아쉽지만 바호야 대신 샤비, 조커로 우준과 와이카드도 존재의 전력 누수는 제한적입니다. 토트넘은 최근 리그 부진과 맞물려 유럽 원정에서도 고전 중입니다. 포스테코글루의 사 삼 삼은 여전히 전방 압박과 좌우 전개의 강점이 있으나 후방 안정성 부족이 치명적입니다. 베리발, 벤탄쿠르, 메디슨 조합은 볼 운반과 전개는 가능하나 압박 저항력과 수비 전환에서는 약점이 명확합니다. 손흥민의 부상 여부가 전술적 핵심이며 대체자들인 리샤를리송, 텔은 위협성은 있으나 결정력에서 기복이 있습니다. 유럽 원정 일곱 경기 중 육 패, 그리고 최근 세 경기 연속 이 실점 이상은 수비 조직력에 의문을 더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프랑크푸르트는 유럽대회 홈무대에서 강한 면모를 이어가고 있으며 실리 중심의 운영과 박스 안에서의 집중력이 강점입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출전 여부가 관건이며 후방의 불안정성과 유럽 원정 부진이 겹쳐 이번 경기에서도 어려운 흐름이 예상됩니다. 골이 다수 터지기보단 한 골 차이의 실리 싸움으로 결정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프랑크푸르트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맨유와 리옹입니다. 맨유는 리옹과의 일 차전에서 막판 실점으로 무승부를 기록한 데 이어 뉴캐슬전 대패까지 겹치며 분위기는 급락세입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중원에서 여전히 핵심 역할을 수행 중이나 호일룬, 가르나초 조합은 결정력의 일관성이 부족합니다. 수비 라인은 조직적 허점이 뚜렷하며 맥과이어, 요로, 도르구 중심의 쓰리백은 전환 속도와 커버 범위 모두에서 아쉬운 장면을 자주 노출합니다. 카세미루와 우가르테의 더블 볼란치는 공수 균형이 취약하고 수적 열세에 쉽게 무너지는 구조적 단점이 있습니다. 부상 공백이 지속 중이며 오나나의 기복 있는 퍼포먼스 역시 경기 불안을 키웁니다.
리옹은 최근 아홉 경기에서 칠 승을 챙기며 폼이 절정입니다. 일 차전에서도 후반 막판 동점골을 터뜨리는 집중력을 보여줬고 오세르전 삼 대 일 승리로 상승세를 유지 중입니다. 셰르키는 유로파 열한 경기 십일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확실한 해결사로 자리 잡았고 알마다와 미카우타제의 조합도 창의성과 돌파력을 겸비했습니다. 베레투, 톨리소, 아코오쿠 중원은 맨유의 느린 압박을 돌파하기에 충분하며 마이틀랜드 나일스, 타글리아피코의 측면 왕복 능력도 좋습니다. 조직력이 안정된 수비 라인과 클러치 조커 라카제트의 존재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맨유는 수비 불안과 부상 누적, 전방 결정력 부재로 인해 홈에서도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어렵습니다. 반면 리옹은 셰르키를 중심으로 한 창의적 공격과 조직적인 수비 운영으로 원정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분위기와 전력상으로 리옹이 한 수 위에 경기력을 보일 수 있으며 승부처는 후반 전환 과정에서 갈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옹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빌바오와 레인저스 에프씨입니다. 빌바오는 라요 바예카노전 삼 대 일 승리를 통해 무득점 삼 연속 무승부를 끊으며 반등했습니다. 산세트의 후반 투입이 즉각적인 결과로 연결됐고 니코 윌리엄스의 드리블 돌파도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일 차전에서는 수적 우위에도 페널티킥 실축과 공격 마무리 부진이 반복됐습니다. 빌드업 구조는 점유율 기반이며 좌우 풀백이 전진하며 공간을 넓히고 베렝게르의 세컨볼 감각과 산세트의 전방 압박이 핵심입니다. 다만 베르치체, 이냐키 윌리엄스 등의 결장은 위험 요소이며 산나세트 혹은 구루세타의 공격 기여도는 제한적입니다. 홈에서는 유로파 오 연승 중으로 강한 흐름을 유지 중입니다. 레인저스 에프씨는 일 차전은 유효 슈팅 영에도 불구하고 팔십 분간 수적 열세를 버텼다는 점에서 수비 집중력을 입증했습니다. 켈리의 선방과 타버니어, 발로군의 커버는 안정적이었습니다. 최근 리그에서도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하며 체력 부담이 있었으나 일곱 경기 연속 원정 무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터의 복귀로 쓰리백 안정성이 더해지고 디오만데, 체르니 조합은 역습 전개 시 위협적입니다. 중원은 바론, 라스킨이 구성되며 세르니는 유로파 여섯 골로 득점 기여도가 높습니다. 수비진 결장자는 존재하지만 수터의 가세로 기본 틀은 유지되고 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빌바오는 점유율과 홈경기력에서 우세하나 결정력과 부상자 이슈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반면 레인저스는 수비 집중도와 역습 전개로 무승부를 끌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스코어 흐름이 유력하며 연장전 가능성도 열어둬야 합니다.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리는 경기입니다. 더 많은 경기의 정보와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적중률을 위한 방법은 양질의 정보입니다. 무턱대고 남들 따라 했다간 손실만 볼 뿐입니다. 최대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양질의 정보와 높은 적중률을 경험해보세요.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당장 수익을 위해 가입비 내고 이용하는 곳에서 절대로 이용하시지 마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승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